카펫 청소의 정답, 물걸레와 진공의 완벽 조화로 깨끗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이거 진짜 꼭 봐야 돼. OMESER 핸드 헬드 카펫 청소기 완전 대박이야. 카펫 청소할 때 힘들고 귀찮았던 거 다 잊어버려. 십오 케이피에이의 어마어마한 흡입력으로 카펫 속 더러운 먼지랑 오염물까지 싹 다 없애주니까 더 이상 중단될 일 없이 쭉쭉 밀고 나가면 돼. 그리고 스프레이 흡입 통합 기능 덕분에 더러운 물탱크 비우는 거 신경 쓸 필요도 없어. 시간 절약하면서 효율적인 청소의 새로운 세상, 너도 진짜 한번 경험해봐. 이거 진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마법 같은 제품이야. 만족은 물론이고 너도 나처럼 반할 거라니까. 얘들아, 진짜 대박 아이템 발견했어. 청소할 때마다 이것저것 꺼내느라 귀찮았지. 그리고 끝나고 나면 세척까지 해야 하고 엄청 번거롭잖아. 근데 이 JONR 무선 진공 물걸레 청소기 three in one 한국 버전이 그런 스트레스를 싹 해결해줘. 건식, 습식, 물걸레 청소를 한 방에 끝내주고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관리도 초간편이야. 게다가 이거 배터리도 짱짱해서 선 없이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어. 이제 복잡한 도구들 필요 없다니까? JONR 덕분에 청소가 완전 혁신적으로 변했어. 너네도 꼭 써봐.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넣자.